어떤가요? 멘탈이 좀 지금 흔들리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어떤 유형이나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 그러니까 리더분들 중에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 사실 유형들은 되게 다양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조금 떠오르는 스토리들을 조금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나는 괜찮아 유형이 또 있어요.
오케이.
<laughs> 왜냐면 얘기를 해보면 사실은 상황들이 너무 어렵고 힘든데 본인들이 괜찮아야 한다라는 사실은 당위성 있잖아요.
강박관념.
강박관념. 나는 괜찮아 보여야 해. 나까지 무너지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네, 네, 맞아요.
안 괜찮은데. 괜찮은 척. 괜찮은 척 유형.
네, 괜찮은 척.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걸 수 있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그런 분들을 요즘 꽤 많이 제가 뵙게 되는 것 같아요.
꽤 많이 보죠. 근데 대표가 저 멘탈 완전 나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담담한 척 하면서 저는 그래도 괜찮아요.
네. 네.
힘든데.
네.
근데 상황적으로는 실제로 안에서는 곪아 터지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차라리 저는 뭐 괜찮아요, 힘든데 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좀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저 아무 문제 없어요.
극단적 부정.
네, 네, 그렇게 하시는 분일수록 더 위험.
사실 거짓말의 시그널인데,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더 위험한 경우들이 또 있고요.
이게 사실은 메타인지라는 말도 많이 쓰고 자기 인식을 위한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기 인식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 같은 게 있나요?
맞아요. 그럼요. 자기인식이 안 되는 분들은 극단적인 유형에서 들여다보면 결국은 피드백이 주어졌을 때 그걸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되게 그걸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보면 피드백이라는 게 사실 다 여러 유형이 있을 텐데 옆에서 지켜보는 친구가 뭐 주는 얘기일 수도 있고 또는 구성원들이 사실 여러 뭐 다면평가라던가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전달되는 얘기일 수도 있고 상사가 또 그렇게 주는 피드백일 수 있는데 보면 대부분은 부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그 피드백 언제 받으신 거예요? <laughs>
뜬금없이.
그런 거 언제 조사한 거예요? 이렇게 사실 물어보는 건 그 피드백의 시기나 여러 가지 context들이 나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하기에는 불리했다라는 얘기를 사실은 하고 싶은 분들이 되게
불리하다. 그런 평가 자체에 대한 신뢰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오히려 그런 것들을 사실은 얘기.
본인은 정상인데 왜 이렇게 나왔지? 약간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또는 뭐 그때는 조직 변경의 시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힘든 시기였는데 굳이 나한테 왜 그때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몰라요.
나한테 왜 그렇게.
그게 사실은 내 모습이 아니에요. 내 친구들은 나 얼마나 좋아하는데 <laughs> 우리 애들은 날 잘 몰라. 이렇게 사실은 얘기하시는 부인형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것도 또 부인이네요.
네, 그것도 부인인 거죠. 그래서 부인하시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다른 부분들은 아예 그런 거 피드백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남들이 사실은 얘기하는 거나 이런 거 하나 필요 없고 그런 게 돈 버는데 도움이 안 돼요. 성과 내는데 도움이 안 돼요. 그런 거 신경 써봤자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니까 이런 거 그냥 신경 쓰이기만 하고 <laughs> 나는 이거 그냥 무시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자기 방어 심리인 것 같아요.
자기 방어가 있을 수 있죠. 당연히 사실은 이런 피드백이 주어졌을 때 이런 부분들을 수용하기에는 내가 사실 내 마음이 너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또 용기도 없고 예, 무너져 버릴까 봐 그렇게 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무너져 버릴까 봐. 오히려 멘탈이 강한 분들은 예를 들면 본인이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면 약간 어떤 식으로 반응하시나요?
오히려 멘탈이 강하고 사실 마음이 건강하신 분들은 그 피드백이 정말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더 사실 궁금해하세요.
메타인지를 하시는.
예. 그래서 혹시라도 그게 오해일지라도 또는 예를 들어서 옆에 사람들이 사실은 자기에 대해서 잘못 파악하는 것일지라도 내가 어떤 행동들을 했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줄일 수 있을까? 또는 개선할 수 있을까?
왜 오해를 불러 일으켰을까?
예, 있을까?
그런 context까지 생각을 해보면 그거는 건강한 상태의 멘탈.
그쵸. 예, 그래서 건강한 상태의 멘탈이고 어떻게든 성장을 하려고 하는 마인드셋이 있었을 때 그런 것들을 그렇게 소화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모든 것들에 대해서 사실 아까 말씀하셨듯이 멘탈이 별로 좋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들어봤자 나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내가 이걸 소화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것 같고 네, 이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들은 본인 스스로의 성장에서도 걸림돌이 되겠지만 조직적으로도 굉장히 큰 문제겠네요.
정말 큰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조직에서는 어쨌든 리더라는 게 사실은 어느 날 타고나진 않거든요. 알에서 깨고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계속 성장해야 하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해야 되는데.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대표님, 사람이 변해요? 50 넘은 사람이 <laughs> 변합니까? 이렇게 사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사실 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사실 리더를 성장시키도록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랫동안 도와드리고 사실은 지켜보고 여러 가지 사실은 조직에서 도와드림을 통해서 그분들이 더 훌륭한 리더로 성장하는 것들을 저는 너무나 사실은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은 계속 성장할 수 있고 리더는 계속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람은 그냥 원래 정해진 거야.
변할 수 있다.
그릇이 있어. 또는 그 사람은 뭐 이 정도야 라고 딱 정해버리는 부분들이 있으면 사실은 네, 그런 관점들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죠. 저는 사실은 이게 조금 약간 잔인한 얘기일 수 있지만 리더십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는 그 자리에서 그분이 거기에 대한 response를 어떻게 수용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시는 것을 보고 아, 이분이 그 다음 자리까지 가겠다 또는 어디까지는 가시겠다라는 거를 제가 알게 돼요. 네.
가식적으로 받아들이는 분도 있나요?
오, 있죠, 있죠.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아예 부정하면 C급이라면 척하면 B급이고 진짜 받아들이면 A급이라면 B급도 있겠네요.
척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B급도 있죠. 수긍하시는 분은 있죠. 그러니까 제가 늘상 얘기하는 게 수긍과 수용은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데 수긍은 아, 뭐 그럴 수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수긍과 수용. 그럴 수 있죠.
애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사실은 예, 수긍이고요.
여유 있는 척. 속으로는 한 개도 안 받아들이고 내적 수용은 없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수용은 그것들을 진짜로 받아들여서 본인이 계속 성장하고 진화하는 데 에너지를 쓰시는 것을 이제 수용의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자기애가 강한 사람들은 어떤 자존감이 더 높은 건가요? 어떤가요?
네, 그렇죠. 뭐 요즘은 이제 자기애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자존감, 자존심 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기도 하는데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그 내용과 사실은 동일한 맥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애가 굉장히 높거나 또는 예를 들어서 굉장히 뭔가 나르시즘이 굉장히 높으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에 대한 사실은 부정적 피드백에 대해서 굉장히 큰 거부를 하거나 거기에 대한 분노를 사실은 보이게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런데 사실 오히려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그런 부정적 피드백이나 다른 사람들의 사실은 피드백도 굉장히 건강하게 소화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거죠.
건강하게. 좀 다르네요.
네, 다르죠. 완전히 다른 거죠. 네. 자기는 그냥 자기가 좋은 거고요. 자존감은 나를 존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존중할 수 있는 태도가 되어 있는 사람인 거죠. 네. 그것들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그 대표님께서는 그레이트한 리더들도 많이 보셨잖아요.
오, 그럼요. 네, 네, 네.
아주 성공했는데 내적으로도 단단하신 분.
네, 네, 맞아요. 네.
그 단단한 리더가 되기 위한 어떤 생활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제가 보면 되게 성공하는 리더들의 공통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지고 유머를 굉장히 잘 구사하신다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또 하나는 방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멘탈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본인만의 루틴을 가지고 있는 점들도 되게 공통점이에요.
네.
그거는 심적으로나 사실은 뭐 외적으로나 그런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운동이나 본인이 사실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마음 상태에 있지만 그래도 뭐 조깅을 한다거나 자전거를 탄다거나 여러 가지 루틴을 통해서 원래대로의 몸 상태로 돌려놓는 것.
오케이.
그래서 마음과 몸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이미 사실은 아신 분들, 굉장히 어려운 경험들을 하신 거죠.
아.
그래서 굉장히 막 어려운 마음 상태에 있었는데 내가 등산을 갔다 오니까 마음이 좀 좋아지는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좀 루틴으로 해봐야 되겠다거나 그런 본인이 사랑하는 루틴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책에서 이 사회적 지지라는 개념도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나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 사회적 지지가 높은 것과 딱 비례되지는 않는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정말 사회적 지지를 못 받는 사람도 있고, 근데 특정 소수를 만나지만 굉장히 본딩이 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멘탈이 좀 좋으신, 비교적 좋은 멘탈을 계속 유지하시는 대표님들은 이런 사회적 지지를 해줄 수 있는 본인만의 어떤 이사회라든지 그런 게 좀 있겠네요.
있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뭐 책에서도 그런 그 나만의 사실은 보드를 가지라고, 이사회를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사람이 너무 많을 필요가 사실 없거든요.
그죠.
그 얇고 넓은 관계들에서는 오히려 갈등이나 사실 불필요한 어떤, 예, 소모만, 에너지 소모만 사실 생길 뿐이고, 오히려 내 마음을 조금 건강하게 가지기 위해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긍정적인 예를 들어서 에너지를 부어줄 수 있는 사람이나 또는 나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굉장히 팩트 위주의 사실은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이나 나를 커리어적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멘토 같은 분들이나 그런 역할들이 사실 나눠져 있는 사람들을 저는 많으면 한 뭐 세네 명?
소모. 그죠. 네. 오케이. 많으면 세네 명.
한 명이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네. 단 한 사람이라도 나의 진심을 들어주고 내 얘기들을 계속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훨씬 더 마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우리 리더분들이 그 한 사람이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내가 명함이 있을 때는 수백 명의 사람이 나를 admire 하는 것 같지만 명함에서 내 그 타이틀이 사라졌을 때 내 옆에 있는 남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을 때 심지어 와이프나 자식들도 <laughs> 네, 집에 들어갔더니 바퀴벌레처럼 사라지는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이 들 때 <laughs> 그럴 때 굉장히 외롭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죠. 외롭죠. 또 한 가지 좀 리더분들이 많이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한 개가 거절인 것 같아요. 거절.
네.
네. 이거는 리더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신입사원도 마찬가지고 애기들도 마찬가지고 스타트업을 막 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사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왜 그렇게 우리나라는 그렇게 거절을 두려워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사실은 있는데요. 거절을 한다는 거는 무언가를 시도를 해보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 시도를 해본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하지 않았던 방식을 시도를 해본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자율성이나 자유성을 성장 과정에서 허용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가 하라는 대로 또는 사실은 사회가 시키는 대로 찬찬히 따라오다 보니 무언가 내가 스스로 능동적으로 무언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누군가가 거절을 하는 그런 context의 상황에 본인을 놓아본 경험이 사실 없으신 분들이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절을 당하는 게 훨씬 더 어려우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사실은 저희 뭐 리더십 이 리더를 위한 멘탈 수업을 쓴 여러 가지 내용들 보면 제가 뭐 변호사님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정신과 전문의 분들이랑 마음을 들여다보는 진단이나 막 이런 것들을 사실 많이 쓰는데 아마 제가 책에서 스키마라는 것들 아마 썼을 거예요.
네. 네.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부모와의 경험, 양육의 과정 또는 친구 뭐 성공 실패의 경험들을 거치면서 누구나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틀이 있거든요. 그런 게 이런 거예요. 사랑받고 싶다.
아.
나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다. 또는 거절당하기 싫다. 또는 버림받고 싶지 않다. 뭐 여러 가지 사실 경험들이 그런 도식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있어도 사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 그 도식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네네.
이거 내가 사랑받을 수 있는 사건인가 아닌가.
아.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사건인가 아닌가. 혹시라도 이것 때문에 내가 버림받지 않을까.
그 프레임으로 다 해석해버리는.
그 프레임으로 모든 해석들을 사람들이 이제 사건들, 인생에 있어서 어떤 사건들이라도 그 프레임으로 해석하는 경향을 경험이죠.
어, 음. 그건 약간 과거의 경험들, 트라우마.
네, 트라우마처럼 극단적인 경험이 아니라도 그냥 낙엽 졌듯이 부모와의 여러 가지 관계, 뭐 부모가 유기한 경험이라던가 또는 어렸을 때 못 받았던 경험이라던가, 네네네, 그런 것들이 계속 쌓여와서 본인을 사실 계속 그런 질문에 놓이게 만드는 거죠.
음, 음, 아버지로부터 인정 못 받았다, 뭐 그런 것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벌어진 상황과 본인의 해석이 있다고 하면 그 해석이 이 스키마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건데 거절에 과도하게 사실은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요즘 왜 조직에서 MZ세대들 뭐는 평생 직장 아니니까 계속 뭐 직장 떠나잖아요.
있죠, 있죠.
그거를 이제 나에 대한 비난으로 받아들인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계속 내가 거절당한 경험들을 해보거나 누군가에게 거절당했던 사실은 그런 아픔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그런 관점으로 자꾸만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나에 대한 거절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렇구나.
직원이 그냥 이직하는 게 나간 건데 그냥 본인의 커리어 패스에 따라서 사실은 선택을 한 건데 맞아요.
나간 건데 그냥 평균적인 업계의 턴오버인데 저 그런 대표 저를 봤어요.
예, 근데 그걸 나에 대한 거절로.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실제로 벌어진 일들과 본인이 그것들을 바라보는 관점에 왜곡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이제 다르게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300억 이상의 규모로 exit를 멋지게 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성공했죠.
음.
그래서 야, 대표님 너무 행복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락을 해서 만났는데 대표님 멘탈이 좀 되게 안 좋으신 거예요.
음. 음. 요거인 거요. 네.
너무 허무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건 어떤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그거를 plateau, 고원 효과라는 얘기들을 사실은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